오랜만에 바다로 가는 길, 바람 물결이 내 맘을 씻어내길, 설레는 마음에 가슴이 뛰고 해풍에 실려오는 자유의 숨소리. 고고가싱 고고싱 바다가싱 고가싱, 파도 따라 꿈도 낚아볼까. 방어 삼치 손맛을 느껴볼까. 즐거움이 넘치는 오늘 이 순간, 처음 해보는 메탈 게임의 스릴, 기다림 속에 숨겨진 비밀, 한 줄의 낚싯대 끝에 담긴 희망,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그 짜릿함. 고가싱 고고싱 바다 다시 고가싱, 햇살에 반짝이는 물결,
히트. 와, 막 따라옵니다. 알방어가? 어이구. 아, 좋구나. 오, 삼치 한 마리.
물살을 가르며 도망치는 물고기, 긴장 속에 울리는 릴레 소리, 내 손끝으로 전해지는 그 떨림, 이 순간 나는 나만의 영화 한 장면. 고고싱 고고싱 바다 다시 고가싱,
히트. 와, 좋아. 오, 힘 좋은데요. 상층에서 물어서 상층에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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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좋아. 댕댕댕. 좋아, 좋아, 좋아.
와, 하야부사.
하야부사 물었다고?
예, 네, 반 하나밖에 없는데.
잠시만, 이거?
모르겠어요. 예, 네, 상층에서 물어, 상층에서.
하야부사인데? 정게, 개정게, 이거?
와, 이거 뭐고, 이거?
드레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 올라왔습니다.
뭐, 방아. 전기.
아, 몸탱이 물.
이야.
바로 올릴게.
손맛, 씨야.
우와! 오!
야, 이래가 잡노. 손맛 쩐다, 씨야. 낚시 부러지겠다.
고기 들어가 있네.
낚시 부러지겠다. 낚시 부러지겠다.
어이구.
아, 저러진다.
와. <laughs>
하야부사 솔직히 되라.
와, 뭐 이리 잡혀.
야, 손맛 제대로 바뀌었다.
와, 제대로인데요.
아.
와, 알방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 좋다.
오, 힘 좋은데요. 아.
아, 진짜 재밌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밑에까지 들어.
동생이 아마 잡을 것 같은데.
<laughs> 잡아야 됩니다.
저거 봐, 저거, 저거.
저기.
갈매기 4마리. 지금 찾고 있어, 찾고 있어. 근데 이제 다리발 밑으로 공략해야 돼.
맞죠, 뭐.
왔나?
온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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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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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good, good. 먹어, 먹어.
왔다.
먹어.
방어.
야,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빨리, 빨리 올려.
와, 잡았습니다.
야, 한 마리 잡으면 좋겠다.
왔다, 왔다.
야, 축하한다, 축하한다.
와. <laughs> 아, 나이스.
화이팅! 씨!
오.
Good!
얼마 만에 왔다, 얼마 만에.
와, 잡았다.
그래, 드디어 꿈은 이루어지는구나.
동생도 잡았는데.
예. 와, 잡았다.
이거
감사합니다.
노력은 못 이기네.
어이구, 이거는 근데
야, 힘세대 잡아라.
밟아가지고 해야겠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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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죽은 놈 잡더라.
아, 그럴까요?
졸라 세다. 뭐라 통통해가지고. 힘 꽉 잡았지? 힘 졸라 세다.
어이구야, 장난 아니네.
힘 세다니까? 이거 꽉 잡아야 된다, 이거.
와, 꽉꽉 안 잡힌다.
꽉 잡아야 돼.
아. 털면 아프겠지.
꽉 잡아야 돼.
아, 맛있다. 아, 포셉이 확실히 있어야 되네. 와. 아.
오늘 던져봐.
볼링 했어, 저기 앞에.
어?
앞에 볼링 했어.
볼링 했다고?
예, 한 마리 뛰었어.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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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있어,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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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
있어, 형님. 와서.
이거 수준 낮아, 이거.
어.
어, 줘봐.
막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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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봐봐, 봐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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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볼링 한 세 번 괜찮아.
볼링 맞다, 볼링이다. 이거 볼링 맞다, 이거 볼링 맞다.
줘봐, 줘봐, 줘봐.
어, 한다, 한다, 한다. 삼치, 삼치, 삼치.
맞아. 이거 숭어 아니야.
볼링이다, 볼링이다, 볼링. 이거 볼링이다.
나를 믿어.
이거 볼링이다.
빨리 한 명 누구도 잡아줘. 그래갖고 형님한테.
볼링이다, 볼링. 요 수심 얼마 돼요?
여기 수심 깊으면 14m, 낮으면 6m. 지금 한다, 근데 볼링 한다.
히트!
나이스!
아, 맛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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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히트!
그치? 좋았어! 바로 형님 있잖아.
히트!
그치?
왔어!
Nice, nice, nice. 그래, 누구라도 잡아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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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방어, 방어, 아! 아, 방어, 방어. 아, 아, 받았어, 받았어.
안 걸렸어? 나?
아, 진짜. 아.
이 스풀 너무 풀어가지고 제대로 안 된 거다.
아, 그래서 그런가? 아.
집도 하나 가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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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스풀 집도.
여기서 앞에 20분 할게. 20분 그냥 풀어.
아, 재밌었는데, 방금. <laughs> 두 번 바이트 받았는데.
아씨, 빠졌다.
봐봐. 당연히 그렇을 거야.
오, 저것까지 받았다.
오늘도 낚싯대 들고 출발. 물보라 속에 내 꿈을 던져. 방어야 삼치야 어디 숨었니?
어, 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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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야, 시끄럽다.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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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야, 따라온 거 아침부터 따라온 거야. 아침부터 따라온 야, 맞아.
따라와, 따라와. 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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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신나?
<laughs> 신나, 신나.
예.
<laughs> 울어라!
아, 재밌다.
좀 울어라, 좀. <laughs> 와, 진짜 무겁던데요.
그지?
어.
근데 가볍죠?
어디서 본 듯한 그 물고기 잡히면 웃고 놓치면 소리쳐와.
<laughs>
어?
어.
낚시꾼 대환장 파티, 파도 위에 춤추는 멜로디, 따라오는 물고기들
바이트 와요.
나이스!
난리. 오늘도 성공
뭐야?
문어!
낚시꾼의 승리. 떡밥 던지고 눈을 감아.
전기 피디가 아니야, 아까.
이게 바로 낚시꾼의 삶. 오늘도 끝내준다 이 맛이야. 낚시꾼 대환장 파티, 파도 위에 춤추는 멜로디, 따라오는 물고기들 난리.
히트! 아, 약한데, 이거는. 약한데? 아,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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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낚시꾼의 승리.
도망가가 그게 나도 전개나 전개나.
예.
이도 전갱이네.
아이고야.
어이구, 야, 니 오늘 왔어.
칼부터 던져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전기 피디인데, 이거.
오늘도 낚싯대 들고 출발.
아, 그럼도 재밌었어요.
속에 내 꿈을 던져.
<laughs>
방어야 삼치야 어디 숨었니? 히트다 히트 소리 질러와. 낚시꾼 대환장 파티, 파도 위에 춤추는 멜로디, 따라오는 물고기들 난리. 오늘도 성공 낚시꾼의 승리.
뭐 된다 그러네.
물속에서 반짝이는 빛깔 방어 삼치 물결처럼 달려. 어디서 본 듯한 그 물고기 잡히면 웃고 놓치면 소리쳐와. 낚시꾼 대환장 파티, 파도 위에 춤추는 멜로디,
히트!
나이스! 야, 왔다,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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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거 좀 큽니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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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야, 너무 빨리 가지, 너무 빨리 마. 천천히 잡아, 천천히.
이게 바로 오늘도 끝내준다 이
행태만 딱 유지하고.
절로 가.
맛이야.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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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좋다, 좋다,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좋다.
크다, 크다, 크다. 나이스!
오차!
야, 어!
아! 야, 씨! 야, 씨! 아! 제발! 아!
야.
아까 전에 가만하게. 아, 조금만 풀어놓을걸.
풀어놔야지 안 빠지지.
예.
없어. 고기를 못 잡아도 12시간 동안 배에서.
<laughs> 그죠. 대단한 거죠.
그 생각 안 나?
<laughs>
근데 이 똑같은 행동을 있잖아.
그러니까 12시간 동안 계속 <laughs>
한 시간만 세워갖고 하라 그래봐라. 사실 나 못한다.
못하죠. 낚시니까 하는지.
와, 대박인 것 같아.
<laughs>
이게 확률적으로
응.
못 주면 메탈게임 잘 안 돼.
음.
힘들어.
일하라 하면 이래 열심히 하겠나? 일하라 하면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까?
못한다.
뭐하나 이거. 너도 재밌게 해야 돼. 그냥 힘들게.
나이스! 야, 얘기.
걸었습니다.
야, 너 왜 얘기를 안 했어?
바로 앞에서 물었어, 바로 앞에서.
뭐?
바로 앞에서 물었어요.
오, 사이즈 봐라.
아,
나쁘지 않아.
삼치다.
삼치입니다.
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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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와, 감사합니다. 와.
형님, 사이즈 한 600까지 안 되고요. 50 좀 넘겠는데.
좋다, 훌륭하네.
어우, 바로 앞에서 물었어, 바로 앞에서. 따라와서.
형님 댓글로 오니까 배가 너무. 야, 니 대단하다, 야. 니 오늘 어쨌든 다 잡는구나.
오, 어우, 다 잡았다.
방어는 33대더라고.
아, 성공.
야, 축하다, 축하.
아, 미션 성공 일단.
야, 대박이다, 대박. 어?
아휴, 얘 어떻게 잡아야 되노?
아니, 아니.
발로?
그건 안 되고, 저 수건으로 몸을 잡아. 수건으로 몸을 잡아. 그렇지. 그리고 저거 포셉이잖아.
예.
포셉으로 바늘을 빼.
와.
정말 대단하다. 인간.
와, 던지면 나온다, 결국은.
그러니까.
아.
야, 이제 10분 남았다. 그냥 어차피 넣어버리고 가서 10분 더 낚시해라.
예.
10분 살아있겠지.
아.
야, 잠깐, 내 찍어줄게.
<laughs>
자, 44인치, 4인치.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던져가지고 잘 가라앉히니까 올 때 느낌이 달라요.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느낌이.
일단 느낌.
예. 딱 묵직하게 막 오다가 딱 수심층 맞게 딱 오는 느낌?
노가리 사가지고.
예. 아, 이제 좀 어떻게 하면 잡히는지 알겠어요. 나중에는 하면은 또 좀 낫겠다, 확실히. 처음이라가.
야, 감 잡는다.
예.